셋째 날 아침,
아침.
아침입니다.
시작해 보입시다.
고, 고.
고. 약간
아홉 시 오십구 분.
우리 원래 외출 예정 시간은
여덟 시 반.
자연스럽죠?
자연스럽죠?
아무것도 없죠?
나가라.
열 시 십 분. 여기서 파리도너까지는
어. 사실 저기 화장품 말고 뭐 없긴 해.
우리는 우육면이랑 돼지갈비탕면 먹을 겁니다. 시엔민이라고 말하면 짧은, 아니 얇은, 시면이라고 말하면 얇은 면으로 바꿔준대요.
시면.
맛있겠다. 냄새 맛있다.
응.
향신료 냄새가 많이 안 나네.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오, 부드러워진 거 보소.
모르겠어.
앞접시는 어디서 났대?
난 구도인데 너는 이거
두
<laughs>
하나씩 하면 돼.
개인데 삼 인이니까 그냥 준 것 같아. 냄새 안 나는 것 같은데, 나는?
나는데.
응. 뭔가 고기가 너무 두껍다.
탕수육고기 같아, 이거.
응.
음.
이거?
응.
음.
야미.
음.
너무 많이 남겼다.
너무너무 맛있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
양도 많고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을 퍼먹다 보니까 이게 면이 또 안 들어가.
응. 맞아. 근데 이게 시미엔인데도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어.
우동면이야, 우동면. 이거.
시미엔 정도가 우동면이고 그냥 굵기는 진짜 더 굵을 것 같아.
아. 아세요? 네, 아세요?
후추빵.
맛있겠다.
이제 예스진지 투어를 하기 위해서 taipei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박선주는 키리 도넛을 사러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그냥 다시 도로 돌아오라 했어요. 그래서 버스 기다리면서 간단하게 저희 숙소 근처에 있던 맛있는 후추빵 먹을 예정입니다.
메인 스테이션.
신기하다.
만석, 만석이면 가는
음료 안 되잖아. 혼자 야무지게 음료 시켜 먹었네.
자, 우리 팀 반갑습니다. 오늘 가이드고요. 우리 팀 모두 탑승해 주셔서 가이드 인사 정식적으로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수영도 하고 스노클링도 할 수 있는.
어, 우리 팀 없어졌다.
저 인형을 보고 가면 돼요.
어, 이거 바위도 진짜 예쁘다.
저기 앞에 정면에 어, 정면에 보시면은 섬처럼 떠있는 커다란 바위 보이실 거예요. 앞에 왼쪽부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낙타가 앉아있다, 낙타바위다 라고 보실 거예요.
에헤, 자빠질 뻔, 자빠질 뻔.
예뻐, 예뻐. 잘 잡고 있거라.
<laughs> 손잡고 있지요.
이게 다 우비를 입으니까 사람이 누군지 몰라보겠어.
그렇지. 아까 전부터 이제 달랑거리는 걸 제가 들을게요. 지금은 좀 사람들 많이 가는 걸 따라가야 되겠네.
야. 근데 어차피 다 똑같은 루트로 가는 거 아니야? 미끄러울 수 있대. 조심해.
네, 너무 한 명 자빠지면 다 같이 끌고 가는 거야.
네. 아까 설명에 나왔던 어부 아저씨.
아, 저분이 그
우와, 다 줄 선 거야?
대박이다.
쩐다.
근데 어떤 어떤 건데 사진이?
저거 여왕바위랑 같이 사진 찍는 거야. 미끄러운데 버텨야 된다니까. <laughs> 표정 예쁘게, 표정 예쁘게. 그렇지.
아예 누워서 하늘 봐봐.
방금 전에 파도 치는 거 봤어?
어, 이거.
진짜 예뻐.
와이투케이, 와이투케이. 아, 그러긴 지금 머리가 아주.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거? 저게 바로 여기 있는 이 여왕벌이와 함께 사진 찍기 위한 줄입니다. 예류지질공원은 그런 특이한 돌멩이들을 볼 수 있어가지고 좋았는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모두 따뜻하게 바람막이 하나 정도 준비하십시오.
여기 뭐 사랑 아니야?
아니 아니야. 다 했어 우리 언니 여기 뒤에 서 계세요. 금방 날려드릴게요. 한 번 더 할래요? 아니 근데 어차피 저거 다 빨리.
저게 이상하게 날아갔나 봐.
그러니까 잘못하면 한 번에 확 타면 그냥 중, 그냥 끝나는겨.
아, 탔네. 어. 오, 야, 여기 제보 있는 거.
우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이런 거 탄 거예요. 어! 그런가 봐.
오케이. 하나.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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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오. 오, 오, 보세요, 보세요. 우와. 우와.
오케이, 하나, 둘, 셋, 놓으세요. 놓으세요.
와, 우리도 저렇게 찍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백오십 원에 당나귀 몇 개 하셨어요?
한 개요.
한 개. 아이스크림은요?
한 개.
한 개. 그러면은 삼백칠십오 받을게요. 네. 하나. 네. 고수 있는 건가요?
없어요.
없는 거 하나. 여기 있습니다.
谢谢.
어, 이거 찍고 있었네.
이게 어, 이거
아, 나의 포인트. 내 배에서 바라보는 있으니까.
이거 먼저 먹고 밥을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응.
닭날개볶음밥. 이게 오리지널이래요. 육안에 원조집.
역시 육안에. 역시 닭은 육안에.
이렇게 단체 패키지로 오면 이렇게 예약해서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아.
음.
야미? 예상 가는 맛?
향신료는 많이 안 나던데. 아까 전에 설명하실 때는. 음.
음, 조금 나긴 하는데.
치밥이다, 치밥.
빨리 뭐 하나 올라가라. 내가 거기다 있다.
이거는 땅콩아이스크림이래요. 고수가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고수 싫어. 노고수.
먹어보겠습니다.
어, 아까 들었는데 너네가 고수, 고수 빼주세요 하는
이에요, 샹샤이.
아하.
응. 이게
여기야.
나오죠?
아이스크림인데 이게
어? 이게 아이스크림.
하얀 게 아이스크림이야. 이게 조금 시려.
아니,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열심히 촬영하시는 두 분 아주 경이롭습니다. 네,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내리는 게 보이고 있어요. 진짜 이제 스펀에서 풍등 날리고 근처에 있는 스펀 폭포에 왔어요.
맞습니다.
스펀 폭포는 스펀 옛 거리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걸어오면 안 돼요.
음, 걸으면 안 되고 차 타고 오 분 정도 걸려요.
차 타고. 야, 약간 밀림에 온 느낌이다.
어, 석가. 이게 파인애플 석가. 맛있는 거. 용과. 아, 이런 거리도 예쁘긴 하네요.
밑에 조심. 조심. 패키지의 단점은 여유를 즐길 새가 없다는 것이죠. 저는 자유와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 다리는 뭐지?
울렁다리.
줄서기.
우와, 많이 흔들리는데? 박선주 화면을 빨리 보여주던가 그만 찍던가 해.
안녕, 지나갈게요. 쫄보들의 걸음걸이.
요 두 마리 누구냐면 옥황상제의 아홉 번째 아들 벽사라고 합니다. 피쇼라고 불리고 있는데 얘네는 황금을 먹고 사는 동물이에요. 금. 자, 근데 옥황상제의 말을 너무 안 듣는 말썽꾸러기였던 거예요. 옥황상제 하루 너무 화가 나가지고 벽사의 엉덩이를 발로 그냥 콱 차버린 거죠. 항문이 막혀버린 거예요. 배에 금은 쌓이는데 배출을 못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화권에서는 요 벽사가 재물의 동물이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우리 복권돼야 하잖아요. 자, 이따가 올라오실 때 이마 꼭 한번 만져보시고 올라오세요.
역시 이런 자연은 참 멋있는 것 같아.
인정합니다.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만든다 하더라도 할 수 없는.
그치만 이 폭포도 만들어낸 건 아닐까?
왠지 그럴 것 같아.
저 위에가 되게 인공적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괜찮아? 뭔가 이렇게
어, 모자 잠깐 벗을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모자 잠깐 벗을래? 하나, 둘, 셋. 너무 한석봉인데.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완. 谢谢. 이 친구가 금을 먹고 사는, 사는 친구인데 똥꼬를 막아놔서 금을 쌀 수가 없어요.
응.
그래서 재물을 계속 불러들인다고.
아, 제발 들어오게 해주세요. 제발 들어오게 해주세요.
이게 이렇게 흔들린다니까요, 여러분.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중간으로 가야 되는데.
응. 아니야, 빨리 가면 덜 느낄 수도 있어. 혹시 몰라. 봐봐. 어때? 좀 낫지 않아? <laughs> 발을 지면에 붙이는 시간을 줄여.
거의 나루토급 아니야?
응. 비가 와요.
박선주가 엄선해서 고른 숙소.
요즘 이렇게 예쁘게 생긴 공간도 있고 식탁도 있고.
그치, 솔직히 세 명이 더 맛있더라. 세 명 쓰기엔 좀.
다음에 여섯 명이서 오는 걸로 하시죠.
누가 있어요.
있어야 오죠.
있어요.
그렇게 다시 오지 못했다.
언젠가 오겠지. 언젠가 대만여행 오면 재밌긴 하겠다.
예쁘게. 사실 이 집이 이렇게 어두컴컴하기만 한 집이 아니라 아침이 되면 바다 view가 보이는 아주 예쁜 view인데 아쉽게도 오늘 날이 좋지 않아서 화장실도 깔끔.
오늘 자쿠지 할 거야? 할래?
오늘 저녁에 자쿠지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할래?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요.
응.
아, 얘는 안 다친 거 같던데.
중요한 거 없지?
이렇게 빨리빨리 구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얘는 아까.
근데 그 영상으로는 뭐가 좀 보인다.
그래? 불밖에 <laughs> 불빛밖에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불빛이라도 뭐가 보인다. 아, 카메라 들고
눈이 더 잘 보이는데?
눈이 더 잘 보여? 아, 맞네.
어. 계단이 안 보였는데 이제 보이잖아 얘는.
여기 우리 다 조졌다.
우와! 조졌다. <laughs> 길거리가 너무 예쁜 나머지 신발을 버렸다.
어머, 나 신발끈 풀렸다. 쏘리.
신발 조졌지요. 지우펀이 지옥펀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곧 나옵니다.
여기 다 헤어진 데다.
지금 방금 저희가 왔던 거리는 아주 귀여운 수준.
짤 줄 안다.
슈.
직진 쭉 합시다.
아니, 예뻐서 보러 왔어.
일로 내려가? 예뻐서 보러 왔대. 예뻐서.
응. 가게 저쪽으로 내려갈 거야 그러면?
아니?
어디로 내려가?
그냥 쭉 우리 왔던 길. 어.
구경하면서 가려고?
아니? 이렇게 쭉 가면 그 세븐일레븐 나오던데. 생각보다 별론데 되게 잔혹동화 같아.
<laughs> 비가 와서 그런가? <laughs> 넌, 넌 더해. 넌 살인자 같아 지금. 넌 지금 검은 우비에다가 지금.
봐봐. 되게 잔혹동화 같지 않아?
아, 그렇네.
멋있지?
살인마 아니고요.
맞잖아.
안녕.
와, 살인마 같다니까. 유산소 하고.
오늘 운동해야지.
좋네.
오늘 무게 안 쳤잖아.
취두부는 닫았고 여긴 초급자용 취두부라 그랬어요.
맞아.
타로볼 먹을까? 어, 먹고 가자. 취두부 냄새가 왜 나는 것 같지?
아, 우리 안에 가서 먹을까? 난 여기서 못 먹.
안에 가면 달라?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 있어야 먹지.
안에 없는데 봤는데 나.
그래?
문이 안 닫혀 있어야지 뭐.
아니야, 취두부 냄새는 찌린내가 난다니까?
비린내 나, 나는데? 이 거리에서 나는 냄새.
안 나는데? 그래? 나는 지금 버터 냄새 나.
안 나.
여기 보자.
어, 여기도 우리 어제 봤던 그런 느낌이네. 예쁜 엽서 있니?
기 그냥 이런 장소 장소에 엽서가 있어.
음, 난 좋아, 이런 거.
나도 우리 뭐 편지 써야.
그럼 해.
오늘 할까? 오늘 어차피 시간 많잖아.
어.
맞지?
그럼 각자 받고 싶은 거 두 개.
받고 싶은 거 두 장.
이게 지우펀 올드 스트리트이래.
아, 예쁜 거 많다, 여기.
그러니까 귀엽다니까.
이거는 두 개가 들어있는 거야?
난 이렇게 두 개 살 거야.
그냥 이거 자체가 두꺼운 거 같아.
이건 따로 하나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도 예뻐가지고.
한 줄에 두 줄.
서로 갖고 싶은 엽서를 고르고 그 엽서에다가 편지를 써주기로 했어요. 옛날 옛적 경주 여행 때 한 번 했는데 또 오랜만에 편지를 쓰게 됐네요. 아니, 이거 냄새가 너무 맛있지 않아?
세계백 하자.
세 개 백해서 들고 가자.
물론 이게 냄새대로, 이게 맛, 생각하는 맛 그대로라고는 하더라고. 싼! 맞나? 싼?
음.
아!
조심하세요.
가이드님이 여기 차 추천해 주셨어요. 이분은 아리산에 차, 차, 차 땅이 있으시대요. 대박 기프트샵. 대박 기프트샵엔 뭐가 있을까요? 너무 귀여운 게 많다. 여기도 신기하게 이런 휴대폰 거치대를 많이 팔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구경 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셋, 넷, 여섯, 여섯.
우리 유튜버보다 유명하신 오카리나 아저씨. taiwan 오카리나는 유명하죠. 확실히 사람이 반 이상 빠지니까 걷기 편하다. 아까 올라갈 때 진짜 힘들었는데.
이 길이 정말 예쁘다.
피숑. 빠숑. 지우펀의 유래를 아십니까, 여러분? 지우펀은 저렇게 적힌 것처럼
구 인분이래요.
못하겠다.
왜 구인분인지 아십니까? 옛날 옛
옛날에 대만에 구백 명밖에 가구가 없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장 갈 때마다 우리 그냥 구인분으로 삽시다 해서 구인분, 구인분 마을이라는 마을이 생겼대요.
죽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찍는 이 아메이차루의 경관까지 찍고 저희도 이제 갑니다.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비 맞으면서 사진 찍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정말 리스펙해요. 몸 한번 뜨끈하게 지질라 했는데 뜨거운 물이 시원찮게 나와가지고 시원한 물이 자꾸 나와서 지질 수가 없었습니다.
난 둘 중에 뭐가 네 거야? 이거?
그래서 따로 그냥 샤워기에서 지졌어요.
아닌데. 뭐지? 내가 이거
지금 시간은 벌써 아홉 시 오십구 분, 한국 시간 열한 시 저녁 먹어보겠습니다.
정다은 씨의 한 입. 맥주 한 모금.
한 모금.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모를걸? 뭐가 한 모금인지. 한 모금. 후루룩.
같이 빨아먹는 수준으로.
이 남아있는 즙 먹는 거 있잖아.
응? 여러분, 이 맥세이프 삼각대가 얼마나 좋냐면요. 이렇게 줄이면 이만큼, 접으면 요만큼. 삼십 센티미터도 안 돼. 십오 센티미터 이내. 십오 센티미터. 휴대폰 세워도 십오 센티미터 이내. 요거 딱 너무 들기 귀찮다. 가방끈에 딱 끼우면 안 빠져. 너무 좋아요. 자, 세워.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아주 야무지게 세우고 산발이야. 오, 너무 좋겠다. 딱 세우면 고정 잘 돼. 거기다가 아, 가-, 세로 찍다 가로 찍고 싶다. 돌려. 돌리면 끝이야. 나 한 번 더 돌리고 싶다. 더 돌리면 돼. 삼백육십 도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돌려 돌려. 얼마든지 돌릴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꼭 하나 장만하세요.
음, 방금 그것도 해줘.
맥세이프 또 얼마나 좋냐고요? 흔들어도 안 떨어져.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져요. 얼마나 좋아요. 대신에 이거 아이폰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처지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알아서 잘 드세요. 이상.